그냥 김치 요리.
바깥에서.
호치민에서 일해요.
아,
그러니까 전공을 뭐.
삼 년 동안.
약사. 그래서 와이프가 저희 아버지한테 사랑 많이 받아요. 나를 안 사랑하고 와이프 사랑해.
아 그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찰리킴 부장입니다. 네, 오늘은요, 사 개월 전에 우리 회원님하고 만나서 한국에서 잘 사는 모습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요. 어, 회원님과 이번에 두 번째 만난 약속. 자, 이번에는 계곡으로 출발합니다. 그 예약을 미리 또 해놓으셨다고 하니까 가서 사는 모습, 즐거운 모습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출발해 볼까요? 출발!
출발.
야, 삼십삼 도야. <laughs> 더워, 더워요. 오늘 삼십삼 도예요.
네.
아. 와이프가 그 삼겹살을 굉장히 좋아하신답니다. 그래서 삼겹살 고기 좀 해 먹으려고 합니다. 음.
보자.
콜라도 하나 살까? 콜라? 콜라 시원한 걸로. 거지.
아야.
<laughs> 두 개 사 그냥. 야채 좀 사야 돼. 뭘.
고추는 가져왔을 거야. 고추 가져왔어?
아, 고추 있어?
여섯 개.
여섯 개.
<laughs> 아, 그래?
우리 많이 안 먹어.
얼음, 얼음 빨리 가져가야 돼서 여기 다 저 녹겠다.
네.
응.
<laughs>
<laughs> 네, 저희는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아우, 정말 더운 것 같아요, 날씨가요. 위치가 어디 됐는데 해봐.
햇빛 여기로 와서 이제
아.
되게 되게 귀엽게 생겼다. 그죠?
<laughs>
음.
맨날 남편 때려가지고.
<laughs> 근데 이거 사실 무슨 맛 모르겠어.
저 그냥 못 맛이에요.
무.
나 매워서 못 먹어요.
이거?
네.
안 매워요.
안 맵진 않아.
손 매워요.
이게?
네.
어, 껍질이 엄청 얇다. 아, 두껍다. 아.
그냥 무야. 맛이 없어. 무슨 맛이.
네, 저희 어머니 이거 가지고 김치 담갔어요.
매워서요.
아, 김치? 아, 그러네. 무김치처럼.
아.
어머니 그래도 요리 잘하니까 배우면 되겠다, 그죠? 요리.
배웠는데 와이프가 다 까먹어요.
까먹어?
<laughs>
맞아?
그치, 우리 한국 음식이 좀 어려워.
그래서 제일 잘하는 요리 뭐예요?
<laughs> 김치찌개,
어떤 거야?
오, 김치찌개. 그치, 김치찌개는 좀 쉽지. <laughs> 고 음, 어.
된장찌개.
뭐 일하는 거는 괜찮아요? 거기 베트남 친구들도 있지 않아요?
친구들 좀.
이 괜찮아요.
음.
저 한국말 조금 알아요. 그래서 저는
아니, 지금 잘해.
알아듣는 거 다 알아들어. 그지?
다, 나도 다 알아듣는다고.
말하는 것만 조금 그죠.
네.
지금 와이프는 이 정도면 잘하는 거야.
사람들이 다 빠르다고.
음, 빨라.
아니, 국적을 이 년 만에 취득을 하면 한국어 시험을 봤을 텐데.
자, 올해 국적 취득했죠, 한국이야.
어, 지금 심사 중이에요. 이 년 동안.
저희 초대 왕이 누군지 아세요?
왜냐면 부모 있어.
어?
우리 초대 왕.
아, 조선시대 이성계고 초대 왕이 안 찰리.
찰리킴?
<laughs>
<laughs> 응.
고조선 누구 왕 해요?
오, 예, 오, 맞아.
응.
고조선 그렇지.
조선 누구 왕, 신라 누구 왕, 음, 백제 누구 왕 다 공부해요.
오, 대박. 어,
아, 다 해야 돼요?
고구려, 고려,
네.
무력, 그래.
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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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Đi công tác ở Việt Nam à? Ngày hai hai à, tháng này à?
딸 지금 어디예요?
그래, 그 단풍 호치민시에서 공부, 고등학교 일 학년.
네.
이제 올해부터 구월 달부터 이제 시골에서는 공부 못 해. 거기서 이제 대학하고 이제 거기서 이제 치-, 이제 아, 호치민 나왔어요?
와이프도 호치민에서 나왔는데.
고등학교?
아니요, 대학교요.
대학교?
저 삼 년 공부
음.
뭐, 무슨 뭐 전,
끝나서 호치민에서 일해요.
그러니까 전공을 뭐
아.
삼 년 더.
약사.
약사.
아.
혜린이도 약사 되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요?
음. 맞아, 그래.
근데 한국
작아.
아, 작아?
쭉 잠깐.
애기도 혜린이도 거기서 약사 하고 싶어. 근데 돈 별로
음.
아,
못 벌어. 돈 <laughs> 별로 못 벌어.
아니, 좀 공부를 했구나.
약사.
음.
그러니까 이게 국적 따기가 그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와이프가 저희 아버지한테 사랑 많이 받아요.
그렇지. 아버님 좋아하시지.
나를 안 사랑하고 와이프를 사랑해.
아, 그래.
어, 아버지가.
맨날 전화해서 와이프한테 사랑해. 와이프가 나, 네, 아버지 사랑해요. <laughs>
<laughs> 아, 시아버지 많이 가끔 전화 와요?
네. 근데 부산말 좀 조금 힘들어요.
아버지가 부산 사람이거든요.
아, 부산 사람?
갑자기 아빠가 이제 집 예쁘냐 물어봤는데 와이프가 티비 없다. <laughs> 이제 그 집이 예쁘냐
<laughs>
그러니까,
물어봤는데 와이프는 뭐가 필요하냐.
네.
저희 집이 지금 티비 없어가지고
어,
아, 요즘은
집이 좀 아직 작아가지고 티비 놔둘 데 없고 해서 이번에는 이제 큰 데로 가는 거라서.
음, 음. 그렇게 발전하는 거지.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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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음밥 해요? 그래서 밥
볶음밥?
볶음밥 맛.
<laughs> 그냥 김치 요리.
<laughs>
원래 볶음밥 그러니까. 밥만 차려.
야, 상추에다가 고추에다가. 야, 제일 좋아하는 음식 와이프가 삼겹살이야?
좋다고. 네, 삼겹살이요.
근데 삼겹살은 싫어하는 사람은 없더라. 근데 다 잘 먹는 것 같아.
어때요, 와이프?
음, 맛있어요.
음,
잘 구워졌어요?
여보 요리 잘해요.
여기 낚시터잖아요.
여기 낚시
어?
어.
있어요.
여기 뭐야?
낚시터.
낚시터네? 여기, 여기 일부러 물고기 풀어놨겠지?
예.
잠깐만, 저쪽에. 음.
응, 물고기 먹어요. 이거 두 개.
한 개.
두 개.
안 돼요.
해봐요.
두 개.
두 개. 달아.
아니요.
줘, 주세요.
기다려요. 기다려봐요. 나 하고, 한번 하고, 여보 해봐요.
한 마리는 잡아갖고 와야 되는데.
이건
오, 저기 잡았다.
뭐?
오.
오.
와.
그거 한번 많이, 떡밥을 많이 넣어보지. 밥을.
아니요, 그 딱딱해서 그 두 개가 안 돼요.
없어요. 해봐요.
내 거 안 먹어요.
에이.
다 먹었어요.
먹고 도망갔어. 먹고 도망갔어.